안녕하세요, 노루모입니다. <laughs> 오늘은 우리 마을에서 인사를 드리는데요. 여기가 제가 살고 있는 어, 영양군 석보면 남해 일이라는 마을인데요. 마을이 상당히 크죠. 그리고 저 뒤로 맹동산 쪽이 쭉 있고 지금 하얀 눈이 이렇게 덮여 있고요. 이 마을 입구에는 저희 마을을 상징하는 큰 느티나무가 두 그루가 지금 이렇게 서 있는 곳입니다. 제가 이곳에 와서 지금 십삼 년째 이렇게 살고 있는데요. 아주 잘 살고 있습니다. 마을이 아주 상당히 주민들이 어, 외지 사람들을 포용도 이렇게 잘하고 하는 그런 마을인데요. 근데 이곳에 마을에 살고 계시는 저희 주민분께서 어, 그동안에 갖고 오신 사과밭을 갖다가 매매를 하고 싶다고 하시네요. 이리 전국에 많은 토지들이 나오지만은 막상 또 이 토지를 구하려고 보시면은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그런 토지들이 많은데요. 오늘 토지는 어떤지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서 살펴보고 마음에 드시는 분이 계시면 꼭 우리 마을로 귀농귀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딘지 노루모와 함께 달려가 볼까요? 출발! 이곳이 저희 마을 회관 앞인데요. 마을 회관에서 토지 위치까지 차량으로 한 이, 삼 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고요. 거리로는 약 이 킬로미터 내외인데요. 두 필지로 지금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한 필지는 바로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필지고, 한 필지는 또, 어, 사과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 그런 토지라고 합니다. 어떤 토지인지 시골살이를 계획하고 계신 분이 계신다면 노루모와 함께 달려가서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자, 이곳이 지금 삼위로 올라가는 지방도고요. 바로 여기에 모퉁이만 돌아가면 지금 삼의 계곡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 새로 또 얼마 전에 집을 지었을 거예요. 지은 분이 계시고, 저 위에 분도 어 제가 토지를 소개해 드렸는데 도시민이 지금 구입을 하셔가지고 거기에 지금 어, 농막도 갖다 놓고 하신 분이 계시네요. 자, 오늘 먼저 볼 토지는 이곳인데요. 여기가 지금 현재 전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요 어, 지방도에서 뭐 한 십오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그런 곳인데요. 이곳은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이고 이백육십팔 평입니다. 이백육십팔 평 정도 되니까 소행 토지를 어, 구입을 원하시는 분은 상당히 적당한 그런 토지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요. 이 토지에 집을 이렇게 저 건너면로 짓고 저 밑에 사과나무가 심어져 있는 곳을 함께 매입을 하신다면은 바로 문전옥답 같은 그런 곳에서 어, 용돈 벌어가면서 이렇게 시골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어, 여기는 뭐 뭘 해도 가능합니다. 바로 요 마을이 조금씩 떨어져 있고, 그리고 개인 프라이버시는 충분히 어, 커버가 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어, 여기는 어, 집을 짓고 아니면 뭐 다른 용도로 또 뭐 시골에 세컨하우스식으로 토지를 구입해서 또 이 카라반 같은 것도 갖다 놓고, 아니면 캠핑카도 갖다가 이렇게 정박해 놓고, 바로 이 옆에가 삼의계곡이니까 삼의계곡에 아, 가서 즐기기도 하고, 여기서 또 조금 넘어가면 바로 동해바다 영덕, 영해가 나오고 영덕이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어, 많은 그런 이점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고속도로 나들목도 제가 항시 제가 살고 있는 곳에서도 한 십 분이면 가거든요. 이곳에서도 한 십 분이면 황장기 넘어서 동청송 영양 나들목까지 십 분이면 갈 수 있는 그런 거리가 되겠고요. 석보면 소재지까지는 한 십 분 내외로 아주 가까운 그런 거리가 되겠네요. 이 토지만 구입하실 분은 이 토지만 구입해도 되고, 저 밑에 있는 것까지 같이 구입하실 분은 같이 구입해도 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고요. 또 저 밑에 토지가 오백 평이 좀 넘는 게 있는데 그쪽으로 가서 어떤 토지 모양이고 또 사과나무가 어, 몇 주 정도 심어져 있는지 함께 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저 위에 어, 전을 구경을 했는데요. 어, 이곳이 우리 마을에 속해 있는 허묵구리라는 곳입니다. 이제 요 아래 사과나무가 심어져 있는 답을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과나무가 보니까는 지금 수확은 충분히 어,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지금 사과나무는 요 앞쪽에는 조금 연령이 좀 있어 보이고, 이쪽으로 오면 올수록 사과나무가 연령이 조금 적고 지금 한참 사과가 많이 달리는 그런 어, 나이를 갖고 있는 사과나무 밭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전만 필요하시면 전만 구입이 가능하고, 또 지금 보고 계시는 이백사십오 다시 삼 번 요, 어, 논에 심어져 있는 사과나무가 또 이곳이 필요하신 분은 이곳을 또 매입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전과 답을 함께 또 구입을 하실 분은 구입이 가능하다는 점을 아시고 계시면 좀 도움이 되겠네요. 저 위에 전에는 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집, 집을 짓고 여기는 사과과수원을 이렇게 운영을 하면서 시골 생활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마을은 제가 살고 있어서가 아니고 제가 지금 여기서 한 십삼 년을 넘겨 살고 있는데요. 아주 마을이 상당히 외지분들이 들어와서 살기 좋은 그런 마을이랍니다. 이곳뿐이 아니고 우리 석보면 전체가 상당히 어, 옛날부터 부농으로 이렇게 살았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에 오시게 되면은 많은 또 동네 분들이 어, 도움도 주고, 또 여기 토지주 분이 우리 마을에 또 감사를 맡고 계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음으로 양으로 많은 도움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암만해도 아무것도 모르는 곳으로 가시는 것보다 또 노루모도 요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살고 있고 또 우리 마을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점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 노루모가 우리 마을의 토지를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분이 계시면 토지주와 연락하셔가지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고요. 오늘 노루모 이곳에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